朝鮮人の女をレイプしてもいいんですよ。
안녕하세요. 세상의 재미있는 소식을 전해드리는 realTV입니다. 저와 같은 반일 채널을 보고 “국뽕 채널이네”, “너 혼자 반일 운동한다고 달라져?” “이런 채널 역겨워”, “왜 이런 채널을 운영하는 거죠?” “일본의 넷 우익과 다른 점이 뭔가요?” 등등의 악플 및 심지어 장문의 메일이 자주 옵니다. 반일에 대한 감정은 한국인이라면 당연한 거라 생각합니다. 반일 감정은 침략과 위안부 문제, 731부대의 생체실험 등등에 대한 원념 외에도 문화 열등의식에 기인하고 있습니다. 한국인이 스스로 반일 감정과 반일 행동을 가리켜 반일이라고 부르는 경우는 매우 드뭅니다. 대부분 민족 감정, 국민 정서라고 부릅니다. 반일 감정이 없는 사람은 일본에 대한 적개심이라 생각합니다. 반일 감정은 일본의 만행에 대한 숭고한 분노이며 인간적으로도 당연한 감정이고 지극히 도덕적이며 적개심 따위에 기인하지 않는 것입니다. 옛날 조선시대에 이르기까지 일본인은 오랑캐 즉 야만인이었습니다. 오랑캐는 왜관, 임진왜란, 한일병합이라는 침략 행위를 해왔습니다. 물론 일본에선 침략이라는 표현을 쓰지 않죠. 침략당한 쪽이 침략해온 쪽의 원념을 갖는 것은 당연하며 이것은 어떤 부자연스러운 현상이 아닙니다. 또한 이러한 감정을 국뽕이라 표현하는 이들도 있는데 우리나라는 아직 멀었구나라고 자존감 없이 사느니 우리나라 많이 발전했네? 훌륭하다 대한민국같이 자존감을 느끼고 사는 것이 더 옳은 것 아닐까요? 예를 들어 자신의 자식들이 난 못생겼고 공부도 못해라고 자존감 없이 사는 것이 좋겠습니까? 아니면 난 못생겼고 공부는 못해도 나는 매일 발전하고 있고 목표가 있어 라며 자존감을 느끼고 사는 것이 좋을까요? 반일과 국뽕에 대한 생각은 여러분의 판단에 맡기겠으며 저는 제 힘이 닿는 데까지 반일, 국뽕 운동을 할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 자료를 모집하다가 일본은 역시 날조의 나라구나. 또 일본은 역시 반성을 모르는구나. 라는 걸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어느 미디어에서 조사한 내용인지는 모르지만 세계에서 제일 싫어하는 나라 순위에 일본이 1위, 한국이 15위에 집계가 되었습니다. 2020년 자료였고요. 이에 분노한 일본인들이 사이트 좌표를 찍고 그 사이트에 몰려가서 한국에 미친 듯이 투표를 했고 결국 한국이 2위까지 올라갔는데요. 일본이 한국에 투표했는지 어떻게 알았느냐 하면 EU에 대해 영어로 댓글을 달 수 있는데 한국에 달린 댓글들을 보면 번역기를 돌린 듯한 어색한 영어가 많았고 동해 표기, 독도 영유권에 관한 주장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한 댓글 반응은 1. 유튜브 K-POP 스타 재생횟수 조작 같은 원리로 일본이 1위를 했군요. 조작 프로젝트 자기소개 잘 들었고요. 3. 한국 너무나 싫다. 나도 너 싫어. 4. 전에도 비슷한 투표에서 일본이 1위를 했는데 사이트 관리자가 일본에 투표한 것은 대부분 한국인이었다고 폭로했지 소설 잘 봤고요. 5. 일본이 상위에 오른 이유는 한국인들의 필사적인 공작 때문이다. 정신승리 오지고요. 6. 한국은 정말 뻔뻔하구나. 아시아의 수치 반사. 사실 이 정도는 귀여운 수준입니다. 한 일베충이 일베의 위안부 문제에 대한 글을 올렸고 이곳이 정말 한국 커뮤니티 사이트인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오히려 일본인보다 독한 일베충 미치광이들을 보고 혹시 일본 젊은이들은 이에 대해 어떠한 생각을 하는지 알고 싶어 구글링하던 중 해외 커뮤니티에 위안부 관련 글이 일본어로 번역해서 올라온 글이 있었습니다. 댓글은 무려 100여 개가 넘게 달렸습니다. 그럼 이에 대한 일본인들 반응 함께 보시겠습니다.
어차피 사람은 늙게 돼 있고 늙으면 죽는 것이 당연한 거 아니야. 한국에선 노인 한 명이 죽어도 이렇게 뉴스에 나와 떠들어 대는구나. 92세라니 정말 오래도 사셨네. 일본은 지금 노령화 때문에 극심한 문제에 시달리고 있는데 그들도 90세가 넘도록 사는 것은 아니겠지. 너희가 그러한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을 부모님이 알고 계셔. 그들은 너희가 지금 키보드를 누르고 모니터를 볼 수 있게 세상에 낳아주신 분들이야. 한국 위안부 문제 정말 지긋지긋하다. 우리는 지금까지 수많은 사과를 해왔고 배상금도 지급했어. 하지만 그들은 끊임없이 같은 문제로 돈을 요구해와. 너무나 뻔뻔하다고 생각하지 않나. 그리고 그러한 짓을 지지하는 한국의 국민의 머리로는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매우 불쾌하다. 나는 독일에서 꽤 오래 살았어. 그리고 일본이 잘못했다는 것을 느꼈지. 그때 독일인 친구가 먼저 물어봤지. 일본에는 정말 한국을 욕하는 책을 베스트셀러라는 말이 사실이야. 난 그렇다고 답했고 그는 화가 난 건지 당황한 건지 한동안 말은 안 했고 입을 열었지. 내가 싫어지려 그래. 난 한국에 대한 사상이 중립이야. 하지만 그 독일인이 한 말은 충분히 이해가 갈 것 같아. 우리는 한국에 나쁜 짓을 했는데도 혐한 책들이 불티나게 팔리고 있어. 반대로 생각해보자. 한국에서 혐일 책들이 베스트셀러가 된다면 어떤 기분일 것 같아? 너무나도 뻔한 거 아니야. 혐한 책은 50대 이상의 나이 먹은 아저씨들이 자기 만족을 위해 읽고 있는 책들이야. 그러한 아저씨들이 문제가 되는 거지 일본이 잘못됐다고 말할 순 없어. 위안부 문제는 몇 년도인지는 모르지만 박근혜 정권 때 더 이상 위안부에 대한 문제는 서로 하지 않기로 하고 배상금도 주고 완전히 끝난 문제야. 그런데 문재인 정권에 들어와서 또 위안부를 문제 삼고 있어. 이건 명백한 한국의 잘못이야.
친구들, 문재인 정권에선 위안부 문제를 꺼낸 적이 단 한 번도 없어. 위안부였던 할머니가 일본을 상대로 개인 청구권을 요구했던 거야. 하지만 일본에서는 다시 시작된 위안부 문제라며 개인 청구권을 위안부 전체의 문제로 만들어버리더라. 진실을 알고 싶으면 일본의 뉴스를 보지 말고 한국의 뉴스를 봐. 너무 슬프고 화가 나는 문제야. 그들은 성노예였고 힘없이 당할 수밖에 없었어. 너희는 여기서 다시 그들에게 상처를 주고 있는 거야. Oh my god, 난 일본에 대해 다시 진지하게 생각해 볼 필요성을 느꼈어. 램지어 교수 때문에 한국에 이러한 비극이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됐어. 너무나 놀라운 일이야. 너희 할아버지 세대는 정말 뻔뻔하구나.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 이 잘못된 사실을 너희가 바로 잡아야 해. 난 중국인이야. 한국처럼 중국에서도 많은 할머니가 일본인에게 희생됐어. 그리고 너희는 성병에 걸린 여자는 그냥 땅에 묻어 죽여버렸지. 중국에도 과거에 대한 생각 때문에 외출하지 못하는 희생자들이 많아. 많은 아시아인들이 왜 일본을 미워하는지 모르겠어. 난 한국이 대단하다고 생각해. 힘없는 한국이 일본을 상대로 거침없는 싸움을 걸고 있어. 우리나라도 그러한 시도를 하려고 했던 정치인이 있었지만 무슨 이유인지 시도하지는 못했어. 수만 명의 여성이 일본군의 성노예가 됐는데 일본인들은 그들을 매춘부라고 생각하는구나. 한국은 과거에 가난했고 그래서 매춘부로 생활을 한 거야. 체코도 프랑스에 의해 비슷한 경험이 있어. 역사는 돌이킬 수 없어. 하지만 사과는 언제든지 할 수 있어. 옳은 일을 해, 일본. 게시글을 당장 내렸으면 좋겠다. 세계적인 망신거리를 왜 이런 곳에 올린 거지? 글쓴이가 도저히 이해가 가지 않는다. 아니야, 그냥 둬. 일본은 뭐든지 잘못되거나 냄새나는 것들은 덮어버리면 된다고 생각하지. 더 망신을 당해야만 일본 정부가 사과를 할 거라 믿어. 글쓴이도 그러한 의도로 글을 올렸길 바래. 1억이 넘는 일본인 중에 단 한 명만이 일본 위안부 할머니들께 무릎을 꿇고 사과를 했지. 세이신 여자대학 철학과 교수 엔도 도루라는 사람으로 기억해. 난 그가 한국인 앞에서 무릎을 꿇고 사과하는 모습에 화가 났었는데 지금은 그가 옳았다고 생각해. 그런 사람이 있었어. 대단하구나. 독일을 봐봐. 그들은 매년 사과를 수십 년째 반복해 하고 있어. 일본인은 왜 그러한 행동을 하지 못할까? 사과한 엔도 도루라는 교수가 부끄러운 게 아니라 사과를 부끄러워하는 일본이 부끄러운 거야. 아베를 봐봐. 그는 박근혜 정부 시절 일본 역사에 대해 사과한다고 말해놓고 2019년인가 일본 정부는 한국에 사과한 것이 아니다 라고 말했지. 그것도 자랑스럽고 당당한 모습으로 말이야.
난 지금까지 100여 개의 댓글을 하나씩 다 읽고 있어. 그리고 나를 멍하게 만드는 댓글을 봤어. 역사는 바꿀 수 없지만 사과는 할 수 있다 라는 댓글 말이야. 사과하는 게 그렇게 힘든 걸까? 난 지금 일본인이라는 사실이 너무 부끄러워.
외국인들과 공유하는 해외 커뮤니티라 그런 것일까요? 의외로 일본이 부끄럽다. 지금이라도 사과해라. 등의 댓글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일본 커뮤니티에서는 볼 수 없는 풍경이죠. 역시 일본인은 해외에 보이는 이미지를 상당히 중요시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여러분이 눌러주시는 좋아요는 채널의 발전에 너무나도 큰 도움이 됩니다. 다시는 이러한 역사가 세계 어디에서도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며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며 오늘도 최고로 멋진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